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오랜만에 고성 동해면 카페 헤이준에 왔습니다. 통 제가 외출을 하지 않고 고향집 서재에서 치과하면서 글 쓰고 음악 듣고 영화 보고 또 독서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분위기를 한번 바꿔본다고 그냥 무작정 운전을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달려서 이 헤이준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서 계간 디카시 이천이십사 년 겨울호 통권 오십이 호에 수록된 유강희 시인의 디카시 타오르는 칡, 이걸 한번 소개해 보고 싶습니다. 타오르는 칡, 유강희. 내 몸에도 전기가 흘러 이렇게 누구도 몰래 찌릿찌릿 불타오를 때가 있네. 아무도 말리지 못하는 애욕이란 이름의 독한 짐승. 아, 애욕이라는 이름의 독한 짐승이, 어, 몰래 찌릿찌릿 불타오를 때가 있다고 유강희 시인의 몸을 전기가 흘러서 이렇게 그 맹렬하게 하늘을 향해 치솟아 오르는 그 칡, 그 칡이 어, 전기줄이 이렇게 걸려 있고 전봇대니까 전기가 흐르는 것으로, 어, 한유해서 칡이 맹렬하게 하늘을 향해 타고 오르는 것을 찌릿찌릿 유강희 시인의 몸을 불타오르는 그런 전류라고, 그 강한 전류가 바로 애욕이란 이름의 독한 짐승이라고 이렇게, 어, 여러 복합구조의 메타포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타오르는 칡, 정말 그 칡의 강렬한 그 욕망, 칡도 생태적 상상력으로 식물이지만 그런 타오르는 욕망이, 그건 칡의 욕망이면서도 시인의 욕망이고, 또 그것은 전기의 강한 어떤 에너지와 연결되면서 다양한 관점에서 이렇게 그 욕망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참 인간의 어떤 그 욕망이라는 문제, 이건 어제 오늘의 일도 아니고, 어, 개인의 어떤 문제로 국한되는 것도 아니고, 인간이란 존재는 누구나 다 이런 애욕이라는 그런 독한 짐승 같은 강한 욕망을 지니고 있는데, 이것이 마치 불처럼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세상을 불태울 수도 있고, 또 이걸 잘 성화하면은 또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도 있는 그런 이중성, 역설성이 바로 인간의 애욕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이걸 흔히 우리는 아담 이후 원죄에다가 연결시켜 가지고 인간이 끊임없이 바벨탑을 쌓고 어, 자기의 이름을 내고 명예를 드러내고 또 권력을 추구하고 어, 그게 또 성화되면은 예술로 드러나기도 합니다만, 아무튼 어, 인간이 지니는 욕망이라는 이 문제를 타오르는 칡으로 유강희 시인이 아주 잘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몸에도 이런 애욕이라는 독한 짐승이 살고 있고, 누구에게나 이런 독한 애욕이라는 짐승을 키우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잘 성화시키느냐가 인간의 어떤 가장 과제이고, 그래서 위대한 성자도 될 수 있고 악마도 될 수 있는 그런 이중성을 지닌 인간의 문제를 이 디카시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멋진 헤이준이라는 이 카페, 아주 넓고 어, 정말 어, 카페라기보다는 진짜 무슨 언뜻 보니까 광장 같은 그런 느낌마저 드는데, 아, 지금 어, 여러 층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있는 넓은 이 층에는 저 혼자 있습니다. 아주 어, 제가 고향집 서재 치과하다가 드디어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외출했습니다. 아, 마음 가는 대로 그렇게 에, 움직이고 살아야 되지 억지로 뭐가 되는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고향집은 고향집대로 좋고 또 카페는 카페대로 좋습니다. 또 어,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